초급 학습자부터 중급으로 도전하는 학습자까지 모두 만족하는 파이썬 도전 일지를 강의하는 시공여행자입니다. 오늘은 열두 번째 문제 크기 비교하기입니다. 오늘의 문제입니다. 크기 비교하는 문제인데요. 레벨 A는 두 수 A, B 크기를 비교해서 둘 다 영을 입력하면 종료, 정수 두 개를 따로 입력을 합니다. 이와 같이 정수 일, 정수 이, 두 개가 같은 수일 때는 같음, 또 앞에 수가 크면 이와 같은 기호를, 또 뒤에 수가 크면 이와 같은 기호를 출력합니다. 레벨 B 과제는 나머지는 A 과제와 같은데 입력을 할 때 정수 두 개를 한 줄로 입력을 받습니다. map 함수를 이용하고 split를 사용하세요. 레벨 C 과제는 B 과제와 모두 같은데 입력되는 정수가 세 개라는 점이 다릅니다. B 과제와 마찬가지로 map 함수와 split 함수를 사용하세요. 레벨 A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while문으로 반복을 하는데 정수를 두 개 입력받습니다. A가 영일 때, B가 영일 때 이 두 조건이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AND 연산자로 연결합니다. 만일 A와 B가 같으면 요거는 equal을 두 번 써서 같다는 뜻이죠. 같음을 출력하고 A가 B보다 클 때는 이렇게 큰 쪽을 A를 앞으로, 또 아닐 때는 여기서는 당연히 A보다 B가 크겠죠. B가 큰 쪽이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. 레벨 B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정수 두 개를 나란히 입력받기 위해서 문자열로 입력을 받은 뒤에 split 함수로 분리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칠, 오가 입력받는다면 칠과 오가 split로 분리가 되죠. 그래서 각각 A, B에 저장이 되는데 이 map 함수로 int로 바꾸기 때문에 A에는 칠, B에는 오가 들어가게 되죠. 두 조건이 모두 만족하는 경우에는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if문에서 만들고, 만약에 두 변수의 값이 같을 때는 같음을 출력하고 A가 B보다 클 때는 큰 수를 앞에 놓죠. 그 다음에 이곳은 A가 B보다 작을 때죠. 즉 B가 크니까 큰 쪽을 이 기호를 이렇게 넣어서 완성합니다. 레벨 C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입력은 B와 같은 방법으로 하되 정수 세 개를 입력받았습니다. 예를 들어 삼, 오, 칠이 들어가면 각각 삼, 오, 칠이 입력이 되겠죠. 종료 조건은 A, B, C가 모두 AND 연산자로 조건이 만족할 때 종료합니다. 그 다음이 중요한 알고리즘인데요.
세 수를 비교해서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. 맨 앞에 제일 큰 수를 놓기 위해서 먼저 A와 B를 비교하는데 B가 A보다 크면 B가 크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오를 앞으로 놓고 삼은 뒤로 가야 됩니다. 여기 이 문장이 중요한데요. A와 B를 컴마로 나열했고요. B와 A를 컴마로 나열해서 B는 A로, A는 B로 이렇게 저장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결국 두 수의 값이 바뀌게 되죠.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. C와 A를 비교하는데 뒤에 있는 것이 크기 때문에, C가 크기 때문에 두 개를 바꾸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칠이 되고 여기가 오가 되겠죠. 그리고 B와 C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큰 수가 앞으로 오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됩니다. 이렇게 정렬이 됐으니까 두 번째 수를 출력하려면 당연히 B를 출력하면 됩니다. 다음 시간 과제입니다. 레벨 A는 큰 수들을 나열하는 과제입니다. 입력한 정수보다 큰 수를 세 개만 출력하는 것입니다. 오십육을 입력하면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가 출력이 됩니다. n으로 입력을 받아서 반복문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n에다 어떤 수를 더해주면 될 겁니다. 레벨 B 과제는 뒤에 나오는 알파벳을 출력하는 문제입니다. 알파벳을 다섯 개를 입력받아서 비교할 문자를 입력받고 이 m보다 뒤에 나오는 알파벳, 큰 알파벳을 구해야 되겠죠. 이 크다는 기준은 아스키 코드의 순서입니다. 즉 알파벳 순으로 뒤에 나온다는 의미입니다. 알오티가 m보다 크니까 세 개만 출력이 됩니다. 입력을 받을 때 split로 리스트에 저장하면 됩니다. 레벨 C 과제는 정수를 다섯 개를 입력받고 split로 쪼개서 map 함수를 이용해서 int로 이 리스트에 저장하면 됩니다. 반복문으로 리스트의 값을 비교해서 큰 수만 출력하면 되는데 큰 수가 없을 경우에 없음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flag라는 변수를 사용해서 어떤 조건이 만족했을 때 flag를 일로 바꿔주는 방법으로 해결하면 됩니다. 파이썬 밴드를 소개해드립니다. 제가 리더로 운영하고 있는 파이썬 밴드 주소입니다. 이 주소로 들어오시면 파이썬에 대해 매일매일 훨씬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의 댓글로도 링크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. 제가 완성했거나 진행 또는 계획 중인 강의들입니다. 주로 파이썬 중심 강의인데 파이썬 강의를 모두 끝내면 C 언어 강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한 가지라도 관심 있으시면 아래 구독을 눌러서 회색으로 만들고 종도 켜놓으세요.